안녕하세요, 바라다입니다. 오늘은 베이비돌 머리를 깔끔하게 묶어준 상태에서 단화를 만들어줄 거예요. 이건 종이로 미리 만들어 본 신발 모형이에요. 만들어 놓은 패턴을 모형으로 만들어 본 거랍니다. 발바닥은 인형 발에 맞춰서 그려주었어요. 발바닥에 맞춰 십자선을 그려주고 앞코와 뒤꿈치 부분을 그려줄 건데 가운데 표시한 간격만큼은 겹쳐줄 거예요. 앞코 패턴부터 그려줄 거고요. 저는 그냥 둥글게 그리고 줄자로 재가면서 10.5cm를 맞췄어요. 길이를 맞춘 후에는 신발 높이 1.5cm를 세워주었답니다. 패턴이 잘 맞는지 확인을 위해서 발바닥에 붙여볼 거예요. 뒤꿈치 길이를 재서 그어준 다음 양쪽 끝을 살짝 둥글게 올려줄게요. 중앙점을 찾아 2cm 정도 높여준 다음 뒤꿈치 디자인을 해주었어요. 이렇게 종이 모형으로 만들어서 인형에게 잘 맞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신발끈 길이를 재주었어요. 이걸 다시 뜯어내서 신발 패턴을 완성했습니다. 예전에 사두었던 인조가죽 원단으로 만들어 볼게요. 영상처럼 밑쪽 시접만 남긴 것과 시접을 남기지 않은 것 두 장씩 재단해줬어요. 소프트 가방 바닥 심지에다가 발바닥 모양으로 잘라준 거예요. 발바닥 심지는 원단으로 감싸주고 두 장씩 잘라둔 원단을 영상처럼 안쪽끼리 겹쳐 붙여줄게요.
발바닥 패턴에 그려두었던 표시를 원단을 감싼 발바닥에 그대로 표시해 주었어요. 이제 그 표시에 맞춰서 접착제를 이용해 가죽 원단을 붙여주었어요. 이제 인형에게 신발을 신겨준 상태에서 송곳으로 여밈 위치를 표시해줄게요. 신발끈에는 이렇게 일자 모양으로 칼집을 주고 몸통에는 진주구슬을 손바느질해서 고정해줄게요. 신발에 밑창을 붙여주었는데 코르크색과 신발색이 어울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신발 몸통에 종이 테이프를 둘러주고 젯소를 2번, 검정색 아크릴 물감을 2번 칠해주었어요. 신발 몸통과 밑창을 자연스럽게 이어줄 검은색 리본을 둘러주면 베이비돌 단화 완성입니다. 여기까지 저는 바라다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항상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